안녕하세요. 오늘은 대한민국 해군의 최신형 잠수함, 별표 별표 이천이십육 년형 ROKS 장보고함, 에스에스 공육일 별표 별표에 대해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이 잠수함은 대한민국 해군의 자주 국방 능력을 한 단계 더 끌어올린 혁신적인 모델로 첨단 기술과 정밀한 설계가 결합된 결과물입니다. 외형부터 내부 구조, 성능, 그리고 그 가치에 이르기까지 하나하나 분석해보겠습니다. ROKS 장보고함은 디젤 전기 추진 방식의 차세대 잠수함으로 조용한 잠항 능력과 강력한 타격력을 동시에 갖춘 것이 특징입니다. 특히 저소음 추진 시스템과 최신 음향 흡수 코팅이 적용되어 탐지 확률을 획기적으로 줄였습니다. 이는 해상작전에서 스텔스성이 매우 중요한 잠수함에게 핵심적인 요소입니다. 내부로 들어가 보면 조종실과 생활구역이 이전 세대 잠수함에 비해 훨씬 넓고 편안하게 설계되었습니다. 최신 디지털 콘솔과 자동화된 제어 시스템 덕분에 승조원들이 보다 효율적으로 임무를 수행할 수 있습니다. 중앙통제실은 첨단 디스플레이 패널로 구성되어 있어 수중환경, 항로, 목표물의 정보를 실시간으로 파악할 수 있습니다. 또한 조종석의 인체공학적 설계는 장시간 작전에서도 피로를 최소화하도록 고려되었습니다. 생활구역 또한 눈에 띄게 개선되었습니다. 장시간 잠항을 대비해 냉난방 시스템이 정교하게 조절되며 방음과 조명이 강화된 개인 공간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식당 구역과 휴게 공간은 이전보다 넓어져 승조원들이 좀 더 쾌적한 환경에서 생활할 수 있도록 구성되었습니다. 특히 위성통신 장비를 통해 외부와의 연락이 안정적으로 유지되어 장기 임무 수행 중에도 심리적 안정을 돕습니다. 이제 성능을 살펴보면 장보고함은 수중 배수량 약 천팔백 톤급으로 최대 잠항 깊이는 약 사백 미터에 달합니다. 최고 속도는 수중에서 약 이십 노트에 이르며 자동 항법 시스템이 적용되어 목표 지역까지 신속하고 정확하게 이동할 수 있습니다. 또한 독자 개발된 연료전지 시스템이 장착되어 장시간 잠항이 가능하며 연료 효율성이 크게 향상되었습니다. 무장 능력 면에서도 장보고함은 매우 강력합니다. 오백삼십삼 밀리미터 어뢰 발사관을 통해 중어뢰, 기뢰, 그리고 잠대함 미사일을 발사할 수 있습니다. 최근에는 장거리 순항 미사일 탑재 능력도 추가되어 적 해상 목표뿐만 아니라 지상 목표에 대한 정밀 타격도 가능합니다. 이로써 장보고함은 단순한 방어용 잠수함을 넘어 공격적 작전 능력까지 갖춘 전략 자산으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또한 잠수함의 센서 시스템은 세계 최고 수준입니다. 한국형 통합 소나 체계가 장착되어 수중의 미세한 소리까지 포착할 수 있습니다. 적 잠수함의 움직임이나 해상 위의 선박, 심지어 해양 생물의 움직임까지 구별할 수 있을 정도로 정밀한 성능을 자랑합니다. 운용 측면에서의 효율성도 뛰어납니다. 장보고함은 기존 모델보다 유지보수가 용이하고 자동화 시스템을 통해 인력을 줄이면서도 작전 효율을 극대화했습니다.
승조원 수는 약 서른 명 정도로 현대화된 장비 덕분에 최소 인원으로도 복잡한 임무 수행이 가능합니다. 이제 가격 부분을 살펴보겠습니다. 장보고함의 건조 비용은 약 오천억 원에서 육천억 원 사이로 알려져 있습니다. 이는 첨단 잠수함 기술과 국산화 비율을 감안하면 매우 경쟁력 있는 수준입니다. 또한 수출 가능성도 높아 아시아 및 중동 지역 국가들로부터 관심을 받고 있습니다. 요약하자면 이천이십육 년형 ROKS 장보고함은 단순히 최신 잠수함을 넘어 대한민국 해군의 기술력과 자주국방 의지를 상징하는 대표적인 함정입니다. 세련된 내부 디자인, 정교한 성능, 그리고 실용적인 가격까지 그야말로 완벽한 밸런스를 갖춘 수중 전력의 결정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 잠수함은 앞으로도 대한민국 해군의 해양 전략에서 중요한 역할을 맡게 될 것이며 국내 기술력으로 완성된 자부심의 상징으로 남을 것입니다. 장보고함의 등장은 대한민국 해군이 세계 해군 강국들과 어깨를 나란히 하는 중요한 이정표가 될 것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최신 함정 리뷰와 해군 기술 소식이 궁금하시다면 채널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세요. 다음 영상에서는 또 다른 대한민국 해군의 첨단 함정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